그룹 방탄소년단이 일본 오리콘 상반기 결산에서 앨범과 아티스트 세일즈 랭킹 모두 톱10을 기록했다. 25일 일본 오리콘이 발표한 2018년 오리콘 상반기 결산 랭킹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일본 정규 3집 FA C Yourself는 앨범 랭킹 4위, 방탄소년 단은 아티스트 세일즈 랭킹 6위를 차지했다. 이는 올해 상반기 앨범과 세일즈 랭킹에서 한국 가수로는 유일 한 톱10 기록이며 해외 아티스트 중 가장 높은 순위. 방탄소년단이 지난 4월 4일 발매한 Face Y OURSELF는 드라마 시그널 장기 미해결 사건 수 사반 위 주제가 Don't Leave Me와 발라드 곡 Let Go를 비롯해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은 DNA, MIC Drop 위 일본어 버전 등 총 12곡으로 완성됐다. 방탄소년단은 지난달 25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돌파해 일본 레코드협회가 발표하는 골드 디스크 인정작품에서 플래티넘 인증을 획득한 바 있다. 이처럼 방탄소년단은 일본 레코드협회 플래티넘 인증에 이어 오리콘 상반기 랭킹까지 독보적인 성과를 보이며 일본 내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. YTN 스타 지승훈 기자 jiwin@ytnplus.co.kr 사진 제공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.